안녕하세요. 오늘 리톱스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려고요. 음, 우선은 이 아이들이 입을 벌리기 시작한 지가 한 한 달? 음, 한 달가량 걸렸는데 이렇게 빨리, 어, 이렇게 허물을 벗고 나올지 몰랐어요. 근데 이 아이도 지금 보니까, 음, 얘도 이렇게 안 나올 것 같더니 얘도 이렇게 점점 이렇게 열리고 있네요. 이렇게. 음, 이 아이도 좀 열리고 있고, 어, 얘도 이렇게, 얘는 이제 곧 나올 것 같고요. 음, 음, 얘도 여기를 도와주고 싶지만 도와주면 나쁜 손인 것 같아서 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, 예, 여기도 빵 같아요, 완전히. 예, 안에 단팥이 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올해, 작년에 저희 집 와가지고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, 어, 허물을 벗고 나오려고 하는데 너무 신기해요. 이 다른 색깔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안에서 같은 색깔이 나오진 않아요. 지금. 음, 얘도 그렇고 이 안에서 나오는 게 너무 기대돼가지고, 네, 한번 영상 올려보려고요. 음, 그리고 도깨비도 잘 있고요. 도깨비, 도깨비 방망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거든요. 도깨비 방망이. 음, 이 도깨비 방망이도 제가 이렇게 뿌리를 하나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잘 크고 있어요. 음. 얘도 번식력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번식력보다는 이렇게 뿌리가 잘 이렇게 장착을 잘 하더라고요. 잘 자라나고 있고, 얘네들, 얘네들도 잘 크고, 얘네. 음. 얘는 집에 들인 지 얘도 한 사 년? 음, 사 년 됐어요. 그리고 이 선인장은 이 아가, 아가 잘 있고, 이 아가가, 아가가 너무 귀여워요. 아가도 저희 집 와서 나온 거예요. 동그랗게 이 아가가 있죠? 이 아가. 음. 얘도 잘 있고, 예. 얘는 이제 꽃이 피어나니까 조금 더 크면은 이 꽃대를 제가 잘라줄 예정이에요. 음, 꽃대가 영양분을 뺏긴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옆에도 또 꽃이 나오고 있네요. 옆에. 음, 얘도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, 우리 프릴, 어, 프릴도 잘 자라고 있고, 배추잎 같죠? 얘는 배추잎, 배추잎 같은 프릴. 그리고 얘는 이름을 좀 잊어먹었어요. 음. 얘도 잘 있고, 음, 얘는 너무 불쌍하게, 아, 이거 꼭, 얘가 꽃이 떨어져 나가가지고 너무 안타까워요. 혼자만 없으니까. 프로노이사도 잘 있어요. 나중에 이 리톱스가 허물이 벗겨지면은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. 안녕.